안녕하세요. 일본입니다. 눈대리가 이렇게 예쁜 꽃을 맺고 있네요. 이거 눈대리 꽃은 진짜 예쁘죠? 이렇게 많은 꽃들이 물고 있답니다. 이래서 눈대리는 사랑받나 봐요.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워준답니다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뭐더라? 이름표가 없네. 상그릴라도 아니고. 이 아이는 안나. 안나인데 저면에서 물어줘야겠네. 밑에 이파리가 마르고 있네. 이거는 레몬로즈 금, 백금. 음, 짜자잔. 이건 콩순 언니가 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또 안 나네. 백, 백, 백조. <laughs> 백조. 얘는 비아옥인데 좀, 좀 뭐라 그럴까, 비아옥 몬스터처럼 생겼어요. 이게. 근데 왜 꽃대가 안 나오지? 이 아이는 별다육에서 준 레드파이. 이 아이는 엘시아죠? 엘시아. 엘시아는 역시 색감이 예쁘게 들어오는데 내년에 예쁜 색감 봐야겠어요. 이것도 레드파이 민소맘이 선물해준 거 이렇게 생겼답니다. 꽃기린 요 염자, 염자, 금염자. 어, 금염자가 우리 집에 많아요. 이렇게 하고 이게 아휴, 아유, 반질 반질. 네. 이 아이는 진짜 진짜 땅땅하니 예쁘게 재구실 하는 것 같아.
이런 아이들은 콩순 언니가 준 아이들. 이 아이가 미니 언니가 준 원경선생 실색이라고 이렇게. 근데 살아났어요. 처음에 이렇게 쭈글쭈글 했었는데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살아났어요. 얘는 아직도, 얘도 미니 언니가 준 건데 아직도 이러고 있네. 이거는 민소맘이 준 것 같은데 얘 이름이 뭐지? 무슨 목단일 텐데. 이렇게 천녀, 일본에서 산 천녀, 이거는 한국에서 산 천녀. 이렇게 이거는 길쭉하고 이거는 짧으면서 입장이 둥그렇고, 얘도 그렇게 될까? 짧. 근데 이 핑크색은 또 뭔지 모르겠어요. 금인가? 얘는 이러는데 이렇게 시방, 시방을 이렇게 물고 있어요. 이것이 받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꽃 피고 지고. 그리고 여기는 코너드. 얘는 입술이 조금 물이 들었네. 얘도 난 얘가 이뻐요. <laughs> 이쁘고 얘들 다 분재할 것 같아. 속에 빵빵하게 들었어요. 얘도 또, 얘도 아주 아주 예뻐. 이렇게 해서 이번에 처음으로 품은 옥연. <laughs> 이런 라우이가 이렇게 왜 통통해지질 않네. 왜 이리 될까요? 라우이는 하도 많이 죽여봐가지고 물 주는 것도 겁나.
완전 예쁘게 키운 나오리를, 나오이를 분갈이해서 죽였거든요. 분갈이도 잘해줘야 돼. 분갈이해서 절대 물 주면 안 되겠더라고, 라오이는. 분갈이해서 물 주니까 금방 상처, 병균이 들어가나? 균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우리 버드가 준 취향을 관철아. 진짜 멋있어, 얘는. 이 꽃이 조금 있으면 햇빛이 쨍 하면은 활짝 필 것 같은데 병원 가야 되기 때문에 얘는 못, 못 볼 것 같아. 활짝 피는 모습을 못 볼 것 같아요. 이야. 얘는 무슨 스테이트 금, 레드 스테이트 금. 음, 이렇게. 얘는 레드 뭔데 잊어버렸네. 이렇게 밖에도 또 저렇게 사각남봉어 만사. 얘는 뿔남봉어. 얘는 좀 이렇게 멋있죠. 사각인데도. 여전히 구질라도 재관도 우리 콩순 언니가 준, 얘는 국수, 민소맘이 준 국수. <laughs> 왜 이름이 국수일까요? <laughs> 얘는 너무, 얘는 볼 때마다 진짜 환상이야. 너무 이뻐. 이걸 보고는 진짜 얘, 얘도 민소맘이 준 거. 자, 이렇게 예쁘게. 여기는 짜자자. 얘가 꽃이 피네. 아유, 앙증맞아. 조그만 게 그래도 꽃을 피우네. 얘는 꽃대를 물었는데 언제 피울까요? 예, 매금장미 미니. 이렇게 조금해도 가격은 나간답니다. 에, 수영이 너무 이뻐서 샀는데 이거 적심인데 적심을 기가 막히게 해놨어요. 표시 안 나게.
무, 무자, 무자한, 무자, 무자상한 이렇게 특이한 게 진짜 많죠. 얘는 자태양이 이렇게 베이비 자태양. 얘도 베이비. <laughs> 얘가 무슨 금인데 이름표를 안 달고 와서 몰라요. 얘는 원래 이렇게 안 크나 봐요. 솔루치아인데, 솔루치아라는데 얘는 이거 몇 년 된 건데 그대로 아주 땅땅하니. 내가 좀 분갈이했더니 좀 말랑해졌네. 물 줘야겠다. 이렇게 이벌이 품은 소인제금. 얘가, 얘가 이름이 뭐더라? 에, 에, 흑사금. 흑사금인데 얘도 흑사금 같은데 좀 감촉이 틀려요. 흑사금은 좀 말랑말랑하고 얘는 좀, 음, 촉감이 틀려. 여기에도 황홀복랑들이 작년 여름에 와 지시리가 돼가지고 얘네 잎사 이렇게. 이 아이는 벌써 이렇게 입을 다물고 이렇게 일찍 입을 다무나 얘가? 그라노피아. 얘 이제 완전히 입 다물면 진짜 멋있어요. <laughs> 메두샤가 이렇게 미니미니 사가지고 이 꼬집겠는데 꼬집기 실패.
이, 이 아이는 홍포도. 홍포도가 떼글떼글해지는데 이건 안 그러네. 이거 삼 년, 거의 사 년 된 것 같은데. 예. 제대로 찍히나 모르겠네. 안 보여요, 저는. 방울목란금도 이렇게 그냥 대강 보이진 않고 햇빛 때문에 <laughs> 대강 찍는데 모르겠네. 잘 찍히나. 이 아이는 백봉. 저번에 백봉, 백봉을 갖다 연봉을 갖다 백봉. 이 아이가 흑사금인 줄 알았더니 전혀 틀려요. 이렇게 감촉이 전혀 틀려. 이 아이는 이렇게 부들부들한데. 음. 닭벼슬. <laughs> 습지야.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꽃대를 다 잘라줬더니 이렇게 새로 올해도 기대되네. 얘가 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올해 피고. 이렇게 이렇답니다. 이렇게 한번 찍어봤네요. 모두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맛있는 점심 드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바이바이.